좋아하지요.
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근데,
어, hi, hi, hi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Team match, let's go.
오,
잠깐만, 이거 조작 설정.
여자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겠어. 안 나와, 안 나오네. 안 나와? 나와라.
헐, 총 쏘는데 배터리 뜨기 있어. 아.
오, 밑에, 밑에. 그러면 나오겠죠? 나오겠죠? 나오겠죠?
아,
오, 나이스. 아! 아, 뭐야. <laughs> 아, 존버는 위험해. 오케이. 아! <laughs> 양불! 양불.
하하.
뭐야, 우리 지고 있어? 아, 양불.
My God.
우와!
들어와.
아,
아! 나무!
나 1kill도 못했어.
어, 뭐야, 저 여자들 왜 그래?
우와, 저도 1kill도 못했는데요? 큰일 났다. 왜 이리 잘하시지?
어, 이거 우리, 뭐야, 어떻게 되는 거야? 하지만, 어, 뭐야! 오씨, 장전돼 버리네. 왜 안 나와? 작전이 좋은데?
아, 약물한테 계속 죽는다, 저 구석에 앉아.
아하!
아,
<laughs> 그냥 우리 그냥 중앙 밀어요, 중앙. 우리 다 중앙 밀어요. 아, 여기 우리 땅이구나. 중앙 밀어요?
아하.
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
길막, 길막.
제발 좀 나와줘.
중앙, 중앙.
아,
아하, 왜 안 죽노?
<laughs>
와, 근데 너무 잘한다.
괜찮아, 괜찮아. 아직 7대7. 중앙 밀어요, 중앙, 중앙.
<clears throat>
Clear! Target down!
두 명 같이 다닌다. 밑에, 밑에.
<laughs> 목소리 다 들리죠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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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아, 아직 9대8. 오, 앙그레시.
Expired!
나이스. 우리가 이기고 있다. <laughs> 밑에 깡통. 남자있니?
네.
깡통.
구멍 못 오게 막 쏘는 거 봐.
비살찡 구멍 들어와. 구멍 <laughs> 들어와.
싫어! <laughs> 너가 지키고 있잖아. 너가 지키고 있잖아.
Half of the match is over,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.
어,
Reloading!
돈 벌어놨다. 어, 이게 중앙 밀면 돼요, 형님들.
아, 소리가 안 들려, 씨.
아, 진짜.
아, 이게 엄청 나눠져 있네, 이쪽들이.
캣.
Kill!
<laughs>
4천대 이렇게 오래 가나?
아!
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!
나도 지그럽게 못한다. <laughs> 아, 이거 뭔가 분위기 말리는 느낌이네.
오, nice.
아! <laughs> 이거, 형님들 이거 다 그냥 들어가야 돼요.
The red team doesn't have a lot of time left.
아싸! 나 하나 잡았어.
하하.
와, 말도 안 돼.
Enemy down!
<laughs> 너무 잘한다.
어, 뭐야?
와, 대박이다.
지금 감탄할 때가 아니야.
<laughs> 아니, 왜 이리 잘하시지, 다들? 뭐야, 이게. 이거 쉬운 게 아니구만.
아,
Cover me!
아씨!
어이!
14대 14. 내용이 지켜줄 사람.
Reloading!
어! 형, 제가 키라는 게 좋은데. 아! 15대 15. 어, 누구지? 어, 세세 형. 좋아, 좋아.
어허.
아,
SR을 어떻게 깨지? 큰일 났잖아.
오지마!
아, 씨, 저 두 명씩 개죽이네. 두 명씩 개죽이네.
오지 말라고! 오지 말라고.
오케이, 오케이. 나 권총. 왔어! 후라이팬, 후라이팬.
나도 후라이팬.
아!
잡았다, 잡았다.
<laughs>
야, 씨, 내가 때려야 돼.
좋아, 좋아.
아.
기우타 싸움.
2번 누구야? 케타 몸빵 해봐, 몸빵.
나이!
<laughs> 대박.
와, 너무 잘한다.
아,
대박.
잘했어, 그래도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와, 18kill 하셨네?
이게 18kill 하면 끝나.
대박.